예, 안녕하십니까. 1월 9일자 뉴욕타임스 헤드라인도 내내 LA 쪽 화제인데요. 예, 제목이 이렇습니다. Firefighters rush to control LA wildfires as winds slow. 그다음에 We don't know exact death toll, LA sheriff says. 아, 이 정도인데요. 볼까요? 아, firefighters rush, 소방관들이 달려간다는 거죠. To take control of, 통제하기 위하여, take control of 통제하다, LA wildfires, LA의 산불들을 as winds slow, 바람들이 조금 느려지는 동안에. At least five people have been killed. 최소한도 또는 적어도 다섯 명이 사망했습니다. But a county sheriff said, 근데 county sheriff가 카운티의 그 경찰국장입니다. 경찰국장을 카운티 경찰국장을 sheriff라고 그러죠. 왜냐하면 이 sheriff는요 직선으로 뽑히죠. 주민들이 직접 뽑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a라고 그랬지만 사실상 이제 LA 카운티의 sheriff인데요. 직원이 뭐 경찰관 포함해서 좀 18,000명 이상 최소한 거의 2만 명에 육박하는 직원들을 통솔하고 있는 사람인데 여기는 그냥 일단은 introduction 쪽이어서 그냥 a county, 불특정을 했는데요. 카운티 그 보좌관의 그 보안관의 경찰국장이 발표하기를 the exact death toll was uncertain. 정확한 사망자 숫자죠. death toll 사망자 숫자가 was uncertain, 불확실하다. As burned neighborhoods haven't been searched. 왜냐하면요, burned neighborhoods, 이 불에 탄 동네들이 haven't been searched, 아직 수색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시신 발굴이 제대로 안 되어 있기 때문에. The Palisades and Eaton fires, 이 두 가지 화재요. 이 Palisades fire and Eaton fire are the most destructive ever. 가장 파괴적이다 ever. 역대 지금까지 중에 가장, 이게 최상급 환경이죠. 여기 최상급이 있고요. 가장 파괴적이다. 그 다음에 역대 지금까지 중에 가장 파괴적이다. 그러면서 to hit the city. 최상급 뒤에 나와 있는 형용사, to부정사는 형용사다 이거죠. 여기가 형용사입니다. To hit the city. 이 LA를 강타한 것들 중에서 역대 최고로 파괴적인 것들이다. Palisades and Eaton fires. 계속해서 이제 역사에 기록되겠죠. 이 두 개의 산불들이. The latest condition, 가장 최근에 그 조건은 지금 상황은, 가장 최근의 상황은 어떠냐 하면 Palisades fire, no containment. 지금 진화된 게 전혀 없습니다. Palisades fire에서요. The largest fire in the LA area, LA area 쪽에서 가장 큰 산불인데 grew, 확대됐습니다. By 14,000 acres between Wednesday and Thursday. 이 하루 사이에 14,000 에이커만큼이나 By가 확대된 폭을 말하죠. 14,000 에이커만큼이나 확대됐어요. And is 0% contained. 그리고 또 산불은 0% contained, 진화되었습니다. 진화 0%요. 그런데 Cal Fire 하면 캘리포니아 소방청입니다. Eaton Fire growth slowed. 이 확대가 좀 멈칫했다요. 좀 느려졌어요. 속도가 느려졌다. The Eaton Fire now covers more than 10,000 acres. Eaton Fire가 이제는 1만 에이커 이상을 커버하고 있다 이거죠. 이 화재가 1만 에이커 이상에 덮쳤는데 and has grown fivefold in the last day. 그리고 지난 하루 동안에 last day, 지난 하루 동안에 5배, fivefold, 5배 확대되었습니다. But an official said, 한 관리 말은 growth has been significantly stopped. 이 확대가, 산불의 확대가 상당한 폭으로 멈추었다. 그죠? 그다음에 other fires, 다른 화재들은 어떠냐? 이제 Hurst Fire는 855 acres, 10% contained. 중요한 게 얼마나 contain 되었냐는 건데요. 그래서 세 번째로 큰 게, 그러니까 팰리세이드가 제일 크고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튼이고, 예, 팰리세이드가 예, 뭐 엄청난 거죠. 지금 뭐 하루 사이에 14,000 에이커씩 증가하니까 이튼 fire도 하루에 1만 에이커. 그에 비하면 다른 산불들은 조금 규모가 작은데 Hurst Fire가 총 855 에이커인데 10% contained, 10% 진화되었고 리디아 fire는 348 에이커, 그 다음에 40%가 진화되었고 Sunset Fire 60 acres, 0% contained. 그래서 총 5개의 산불이다 이거죠. Here's the latest. Officials in LA hoped, LA의 관리들은, 공직자들은 희망했습니다. A drop in wind speeds, 이 풍속의 감소가 on Thursday, 목요일 날 would open a window for, 창문을 열어줄 거다요. For firefighters to do something. 그러니까 window는 on window opportunity, 기회의 창문인데 기회를 열어줄 거라는 거죠. 누가 뭐 할 수 있는 기회예요? 여기를 for firefighters to take control. 소방관들이 통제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줄 거다. The last, sorry, the fast moving blazes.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이동하는 그 불길들이니까 빠르게 퍼지는 불길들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줄 것이다 이거죠. That have raged, 이 불길들이 have raged, 그동안에 휩쓸었습니다. 맹위를 떨친 거예요.
Unchecked, 전혀 unchecked 된 상태로, 전혀 이거 억제되지 않은 상태로 그냥 날뛰었습니다. This week, 이번 주에. 그리고 and erased entire neighborhood. 그리고 entire는 단수 형용사라고 배우는데 그 뒤에 복수가 나면 할 수 없이 여러 동네들을 몽땅 다, 다섯 개면 다섯 개, 10개면 10개, 그 전체 동네들을 다 지워버려, 지우개로 지워버리듯이 다 완전히 파괴해버렸다는 거죠. Devastated, erased, 완전히 없애버린 거죠. But those officials added, 그러나 이 관리들은 말했는데요. There was still an extreme risk. 아직도 풍속은 좀 줄어들었지만 아직도 극도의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아직도 for current fires to do something 하니까 리스크 다음에 어떻게 진행되었냐 하면 리스크 뒤에 for something to do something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무엇이 뭐뭐 할 리스크가, 극도의 리스크가, 극단적인 리스크가 아직도 존재한다는 겁니다. 무엇이? Current fires, 현재의 화재들이 to spread, 확산될, 현재의 화재가 확산될 극단적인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And for other fires to break out, 그리고 다른 fire들이 발생할, 지금 총 다섯 개가 발생했는데, 다섯 군데 화재가 발생했는데 산불이 또 다른 화재 산불이 발생할 그런 극단적인 리스크가 아직도 존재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worsening a devastating situation, 악화시키는 거다. 그죠? 악화시키면서 a devastating situation, 아주 파괴적인, 엄청나게 파괴적인 상황을 더 악화시킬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That's displaced tens of thousands. 이 상황이 지금 devastating situation이, 이 상황이 지금 아주 파괴적인 상황이 has displaced, 쫓아낸 거죠. 집에서 쫓아낸 겁니다. Tens of thousands of people. 이거요. 수만 명의 주민들을 쫓아냈고 and has trauma, 그리고 트라우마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집에서 쫓아냈고 트라우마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Countless more, 더 많은 수많은 사람들, 이거요. 더 많은 수많은 사람들을 트라우마에 빠지게 했어요. Almost 180,000 people are under mandatory evacuation orders. 거의 18만 명이 지금 강제 대피 명령 하에 있습니다. And at least five people have died. 그리고 최소한 다섯 명이 죽었고요. In the fires, 화재에서, 그 화재들에서 that have burned, 이 화재들이 그동안에 불태워 버렸는데 about 20,000 acres, 24,000, 29,000 에이커들을 불태웠고 그것은요, equivalent to, 무엇과 맞먹느냐 하면, 무엇과 동등하냐 하면 roughly 22,000 football fields, 대략 22,000개 미식 축구장에 해당되는 넓이다 이거죠. 엄청난 거죠. 22,000개. 로버트 루나, the LA County Sheriff, LA 카운티의 그 보안관입니다. 즉 LA 카운티의 경찰국장이에요.
그러니까 LAPD가 있고요. LA City에 LA Police Department가 있고 이쪽에 LASD라고 그래요. LA Sheriff Department 해가지고 LA County에는 이거요. Sheriff가 있고 그 다음에 LA Police Department는 commissioner일 겁니다. 뉴욕처럼 경찰국장이 하여튼 이 LA County의 경찰국장이 로버트 루나라는 사람인데 뭐라고 그러냐면 some areas look like a bomb was dropped in them. 일부 지역들은 어떻게 보이느냐 하면 지금요. A bomb was dropped in them. 폭탄이 이 동네에 떨어진 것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And I think the death toll will rise. 그리고 내 생각에는 사망자 숫자가 will rise, 증가할 것이다. 그죠? One of the fires, 이 화재들 중에 산불들 중에 하나가 the Palisades Fire, Palisades Fire인데 in one of the city's most affluent neighborhoods, affluent 부유한, 그러니까 LA에서 가장 부유한 동네 중에 하나인데 has damaged or destroyed thousands of buildings. 수천 개의 빌딩들을 파손시켰거나 아니면 아주 파괴해 버렸습니다. 피해를 입혔거나 피해를 파손시켰거나 아니면 완전히 파괴시켜 버렸습니다. 수천 수천 개의 건물들을. And has torched, 그리고 불에 그을리게 만들었는데 torched more than 17,200 acres, 17,200 에이커의 토지를요, torch, 완전히 불에 태워버렸습니다. 이게 나무들 같은 거 다 불타버렸죠. Making it one of the most destructive natural disasters. 그럼으로써 이 Palisade Fire가요, fire를 무엇으로 만들어 버렸느냐 하면 가장 파괴적인 자연재해 in the history of LA, 이거 LA의 역사상 가장 파괴적인 자연재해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지금 현재 벌써요. 그러니까 뭐 지진이든 뭐든 모든 자연재해 중에 가장 파괴적이다 이거죠. 크리스틴이 말했는데 이것은 LA Fire Department Chief, LAFD라고 하는데 LA 소방청의 청장입니다. Despite the subsiding winds, subside 하면 줄어드는 거죠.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바람에도 불구하고 the firestorms, firestorms는 불기둥, continue to consume buildings, 계속해서 이 빌딩들을 집어삼키기 시작했습니다. 소비하다니까요. 집어삼켜버린 겁니다. 계속해서 집어삼켰어요. And turn them into, 그리고 그것들을 무엇을 완전히 바꾸어 놓느냐? 빌딩들을요. Barren swath, barren 텅 빈 swath. Swath는 area라는 말입니다. 텅 빈 공간으로 만들어 버려요. Of rubble and ashes. 그리고 거기 가보면 rubble하고 ash만 남아요. Rubble 하면 ruins, 잔해와 그다음에 재밖에 없습니다. 건물 잔해와 재밖에 없는 그런 텅 빈 공간으로 완전히 바꾸어 버린다는 거죠.
Even as, 심지어 뭐뭐하는 동안에도, even as 하면 심지어 뭐뭐하는 동안에도 helicopters and planes dropped water. 헬리콥터와 비행기들이 물을 밑으로 내리 쏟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from an ominous orange sky, orange sky로부터 왜요? 오렌지 벌겋게 벌건 하늘로부터 물을 쏟아붓는데 이 하늘을 ominous라고 그랬어요. 형용사로 ominous. Ominous는 이제 어문에서 나온 거죠. 어문. 어문하면 이제 곧 불길한 것이 있을 것 같은 그런 것을 예고하는 듯한, 불길한 상황을 예고하는 듯한 orange sky. 금방 이제 뭐 불길이 이제 덮칠 거니까요. 그런 하늘로부터. 그리고 firefighters battle on the ground. 이게 첫 번째 상황이고요. 하늘에서는 이제 비행기하고 드론들이, sorry, 헬리콥터와 비행기들이 이제 물을 떨어뜨리고 있고, 두 번째는 firefighters battle on the ground. 지상에서는요, 소방관들이 싸웁니다. 누구랑? With a new supply of water. 아, 무엇하고 싸우냐면 새로운 물 공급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battle 또는 struggle, 물 공급 때문에 이제 고전을 하는 건데요. 새로운 물 공급을 하느라고요. 싸우고 있습니다. 소방관들은 after hydrants gone dry in previous day. 그러니까 지상에서 소방관들이 새로운 물 공급과 싸운다는 말은 왜 이 소방 호스에서 물이 안 나와? 빨리 물 공급 빨리 어디 가서 저 소화전 다른 데다가 끼워가지고 물 빨리 공급 좀 해봐라 하고요. 물 때문에 씨름을 하는 거죠. After hydrants ran dry. 이 소화전들이 ran dry, dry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Ran dry를 문법 구조적으로 설명해라 그러면 ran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아, ran은 완전 자동사가 아니고 또는 완전 타동사 아니고 불완전 자동사로 그런 dry 상태가 되고 만 겁니다. 마른 상태, 소화전이요. 틀어도 물 한 방울 안 나오는 상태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in previous days, 그 전 며칠 동안에 그런 상태가 되고 났기 때문에 after는요, 이런 경우에는 시간도 되고 플러스 이유도 돼요. 예, 그 며칠 동안이나 소화전들이 다 그냥 마른 상태가 된 후니까 또는 되었기 때문에 the break in the high winds will be short. 이렇게 강풍이라고 말하면 되겠죠. High winds죠. 강풍의 그 잠깐 잠깐 동안의 그런 여유입니다. 그것이 잠깐 소강 상태를 보이는 거예요. 강풍의 소강 상태가 will be short. 짧을 거다 이겁니다. 기간이 짧을 거야 라고 일기예보관들이 말을 했습니다. With dangerous gusts expected. 그래서 부대 상황이니까 이게 끊고 dangerous gusts, 아주 위험한 강풍이죠. 이거요. Gust가 강풍이라는 말인데 강풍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To return late Thursday. 목요일 날 늦은 시간에 돌아올 것으로 다시 이쪽으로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They are not expected to be as strong as, 그런데 이 강풍들이 이거요, as strong as 뭐뭐만큼 강하리라고 예상되지는 않습니다. The gusts were on Wednesday. 강풍이 수요일 날 그랬던 것만큼, 그러니까 수요일 날만큼은 지금 목요일 날 오후에 올 그 바람이 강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but forecasters said, 일기예보관들은 말했습니다. Critical fire weather conditions, 아주 중요한 화재 여건이, 화재 기상 여건이 were likely to remain on Thursday. 목요일에 그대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뭐할 가능성이 있어요. 아주 중요한 화재 여건이요. 그러니까 뭐 건조한 거, 뭐 강풍, 뭐 이런 것들. Here's what else to know. 여기에 우리가 또 달리 알아야 될 것들이 있다. Number one, latest forecast. 가장 최근에 일기예보는 어떠니? Forecasters warned, 일부 예보관들이 경고했습니다. Moderate to strong Santa Ana winds. Santa Ana winds가 있는데요. 이게 중간급에서부터 강풍까지 그 정도 크기의 Santa Ana winds가 were expected, 예상되는데 to pick up on Thursday night, 목요일 날 밤에 더 강해지리라고. Pick up, pick up is pick up their speed죠. 그 강 속도를 더 증가시킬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With wind speeds of 칸마니까 이게 끊고요. 이 풍속이 20에서 80마일 시속, 그리고 이 gust 강풍은요 최대 시속 60마일까지 예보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The Santa Ana winds는 뭐냐면요. Sweep down from the desert, 그 LA 안쪽으로, 그 내부 쪽으로는, 그러니까 동쪽으로는 사막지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막지대에서 뭐 다 사막만 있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사막에 있는데 그 사막지대에서 그 바람이 불어옵니다. Sweep down, 빗자루로 쓸듯이 사막지대에서 이 바람이 불어와요. 빗자루 쓸듯이 그냥 싸그리 그냥 전 지역을 휩쓸고 지나가는데 and across coastal Southern California, 그리고 Southern California지 LA 쪽의 해변가를 지나갑니다. 사막에서 내륙 지방에서 와가지고 해변가까지 쑥 훑어서 지나갑니다. Pushing dust and smoke from wildfires. 그래서 산불이 발생하면요. 그 산은 LA에서 동쪽에 있으니까 그 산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막이 있는데, 그래서 사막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산에서 발생한 산불에서 발생한 이 먼지와 그 다음에 연기를요 밀어붙입니다. Far, 멀리 멀리 밖으로 over the Pacific Ocean, 태평양으로. 그러니까 사막에서 분 바람이 산에서 산불 그거 다 이제 먼지니 smoke 해가지고 같이 LA시를 통과해서 바다로, 태평양으로 빠진다는 거죠.
Heavy winds could arrive again. 그래서 강풍이 다시 올 수 있는데요. Over the weekend. 이번 주말 동안에 and possibly next week. 그리고 아마도 다음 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Number two, psychological toll. 심리적인 피해요. Some mental health experts say, 일부 정신건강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Survivors of wildfire, 이 산불에서 생존자들은 particularly people those who've lost their homes, 특히요 자신의 집을 잃어버린 사람들, 집이 불에 타버린 사람들은 are at risk of deep, 어떤 리스크에 처해 있느냐 하면 deep, long-lasting mental health ramifications, ramifications 영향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깊고 그 다음에 오랫동안 계속되는 정신건강 영향의 리스크에 처해 있다는 겁니다. Number three, on the ground. 지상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니? The fires have torn through, 이 산불들이 have torn through, tear의 과거분사죠. Tear, tore, torn. 산불들이요, 다 찢어 발겨버려죠. Tear. Tear 하면 눈물이고 tear 하면 찢어 발개다죠. Communities of every socio-economic status and stripe. 어제 나왔던 문장하고 똑같은데요. 지역사회들을 찢어 발겨버렸는데 어떤 지역사회냐면 모든 사회경제적 status 위상과 stripe 그런 종류 또는 특징을 가진, 그러니까 부자 동네 가난한 동네 구별 않고 다 찢어 발겼습니다. Affecting mansions as well as 70s townhouses. 맨션에 영향을 미쳤고요. 맨션 대저택에 영향을 미쳤고 무엇은 물론이고요. 70년대 지은 townhouses 연립주택 같은 거, 그 다음에 ranches 목장도 그렇고 subdivisions는 어제 제가 잘못 해석하는데 그냥 뭐 지역이다 그랬는데 사실은 개발지구를 말하네요. 그리고 거기 개발지구에 들어선 주로 정형화된 이런 주택들, 그런 주택들을 말합니다. Ranches는 목장이고요. 그래서 subdivisions는 개발지구다. 여러 지역으로 나누어서 이제 각각 업자들이 이제 따로 다른 업자들이 개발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residents are overwhelmed. 주민들이 지금 압도당하고 있어요. 압도당합니다. By the pervasiveness. 그 pervasive가 침투인데요. Pervasiveness가 아주 철저하게 침투한 겁니다. 침투. 산불이 골목골목마다 전부 다 침투했어요. And see themselves as being, 그리고 자기 자신들을 어떻게 인식하느냐면 주민들은 as being stuck, 오도 가도 못하는 상태. Stick의 과거분사로요. Stick 어디에 꼭 붙잡혀 있는 겁니다. 자신들이 in the middle of mega catastrophe. 대형 대형 재난 한복판에 자신들이 사로잡혀 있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신적으로 완전히 공황 상태에 도달하는 거죠. Number three, more cancellations. 더 많은 취소들. LA Lakers postpone the NBA game Thursday night. 그러니까 more cancellation 하니까 LA 레이커스가 아, 전에도 취소, 며칠 전에 취소했나 봐요. 그런데 다시 한번 그들의 NBA 게임 Thursday night, 목요일 날 NBA 게임을 다시 연기했는데 누구랑 붙을 참이었냐면 샬롯 호네츠하고, 샬롯의 호네츠 팀하고 붙을 참이었는데 연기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in a statement that they would reschedule, 그 스케줄을 다시 잡겠다. So people could focus on 이거요. 이 경기 reschedule을 할 건데요. 왜냐하면 so는 so that이라는 목적절 접속사에서 that을 생략한 거예요. 목적절입니다. 여기가요. 사람들이 집중할 수 있도록 on what matters most today. 오늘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연기하노라 이거죠. The team's head coach, LA Lakers의 head coach가 JJ Redick인데 was forced to flee his home. 자신의 집에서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In Pacific Palisades, 부촌이라고 아까 했죠. A neighborhood razed by wildfires. 근데 이 동네가 지금 산불에 의해서 raze 돼버렸어요. Raze, 면도날이요. 면도날처럼 면도날로 깨끗하게 턱수염을 밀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파괴되었다라는 뜻이다 이거죠. Number 4, damage estimate. 피해 추정. 복수니까 추정액들, 추정치들, 구체적인 걸 나타내겠죠. The economic cost of the fires, 이 화재의 경제적 손실은 could exceed $50 billion, 500억 달러, 엄청난 거, 500억 달러를 넘을 수도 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 insurance industry, 그리고 캘리포니아의 보험 산업은 could take a massive hit, 엄청난 엄청난 타격을 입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Take a hit, 타격을 입을 수도 있어요. 타격을 in an already unstable market, 이미 불안정한 시장에서, 이미 보험 시장이 별로 좋지 않고 불안정한데 거기다가 massive, 엄청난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Insurers there are already struggling. LA 쪽의 보험업자들이, 보험회사들이 이미 struggling, 고전 중입니다. To find their footing, 자신들의 기반을 발견하느라고 고전 중이에요. 뭐 하느라고 고전 중이라는 말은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돼서 미치고 환장한다는 겁니다. 그들의 기반이요. 기반이 다 없어져. 영업 기반이요. After previous wildfires crushed their profits. 이전의 산불들이 그들의 이익을 완전히 박살내버린 후에, 아까도 말했지만 이런 경우에도 after가 시간 플러스 이유를 집어넣어서 해석하면 더 생생하겠죠. 이전에 산불들이 그들의 이익을 완전히 박살내버렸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죠.
Climate context, 기후상의 그런 여건이요. Context는 문맥이니까 큰 상황, 환경을 말해요. 기후 그런 상황이 어떠냐. Santa Ana winds, 이렇게 사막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are notorious, 악명이 높습니다. 악명이 높아. 뭐 한다고? For spreading wildfire. 이 산불을 확대시킨다고요. 사막에서 이제 강풍이 불어오면서 산불을 당연히 확산하는 것으로 악명이 높은데 and they often occur in colder months. 그리고 자주 이 Santa Ana winds는 추운 겨울철에 발생을 합니다. By January, though, 그러나 1월이 되면, 늦어도 1월이 되면 the impacts are usually less dramatic. 그들의 영향이 보통은요, less dramatic, 덜 극적입니다. 덜 극적이다. 왜냐하면요, 이유겠죠. 왜냐하면 the landscape is typically less flammable. 이 지형이 보통은요, 덜 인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rains in the fall, 가을에 비가 왔지요. 그 다음에 early winter, 그리고 일찍 겨울이 오지요. 그러니까 산불 발생할 가능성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But this year, 그런데 어제 나온 기사하고 똑같은데요. 그러나 금년에는 the rains haven't come. 비가 오질 않았습니다. 그럼으로써 결과적으로 leaving most of Southern California, Southern California의 대부분 지역을 extremely dry, 극도로 건조하게 결과적으로 만들어버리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Scientists have also found, 과학자들이 또한 무엇을 발견했느냐면 fires across region, 이 지역 전역에 걸친 이 산불들이 have become, 어떻게 되어버렸느냐, fast moving in recent decades, 최근 몇십 년 동안에 더 빨리 이동하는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요. 예, 뭐 바람도 바람이지만은 예, 이거요, 숲의 그 형상이 좀 바뀌어서 예, 화재가 빨리 이동할 수 있게끔 그렇게 landscape가 지금 만들어져 있겠죠. 예, 그래서 많은 사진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를 골라봤는데요. 예, 아주머니가 얼마나 절실하길래 이렇게 garden hose라고 그러죠. 그걸로 지금 물을 졸졸 뿌려보고 있는데 안타까운 상황이고요. 다음에 예, 지도를 보면요. 예, 지금 LA다 그래가지고는 예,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복사할 때 이 글자가 큰 글자가 이게 예, 바로 복사가 안 돼서 Hurst Fire, 맨 위에 있는 게 Hurst Fire입니다. 예, 비교적 규모가 작지요. Hurst Fire가 있고 Hurst Fire는 산 퍼난도라는 뭐 인구 한 뭐 2만 되는 도시를 중심으로 이제 발생을 한 거고 그다음에 오른쪽에가 Eaton Fire입니다. 파사디나 쪽을, 파사디나는 여기 써져 있어요. 파사디나 쪽을 중심으로 한 화재가 Eaton Fire. 이것도 아주 지금 기록적으로 파괴적이라고 그랬죠. 역사상, LA 역사상. 그런데 제일 심한 게 이거 팰리세이즈인데요.
예, 팰리세이드가 산타모니카만 해도 아주 부촌입니다. 예, 그쪽에 있는 이 부촌을 말하는데 하여튼 산타모니카 쪽에 이제 팰리세이드 fire 이렇게 지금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세 개의 산불 외에 지금 현재 그러니까 허스트 fire, 이튼 fire, 팰리세이드 fire 외에 다른 두 개의 fire가 리디아 fire하고 선셋 fire입니다. 이것들은 규모가 상대적으로 좀 작은데요. 지금 현재는 총 5개의 산불이 LA 쪽에서 발생했다. 이거죠. 오케이, 거기까지입니다.